학술 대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 발표를 해주실 분은 한국 정치학회 산 중요한 학자로서 여러 가지 역할들을 많이 하신 이화여대학교 명예교수로 계시는 구대열 박사님이십니다. 구 박사님께서는 우리 한국 근현대 정치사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흐름들을 상당히 명쾌하게 밝혀내신 그런 논문들을 많이 쓰신 분으로 유명하시고, 지난 2012년에는 한국 정치학회 학술상도 받으신 그런 유명한 학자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아관파천 이 무거운 주제를 어떻게 좀 잘 이렇게 풀어낼 것인가를 고민하신 것 같습니다.
860년 러시아의 남진이 그 한반도에서 우리 두만강에서 멈추었을 때 어떤 책에서 보면은 이 이후 한국 역사에서 러시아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constant and irrevocable하다. 이제 영구불변적인 것이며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기도 이제 합니다. 그 다음에 러시아의 동아시아 정책, 한국 정책과 관련해서 19세기에 언급하고 싶은 것은 부동항 신화입니다. 러시아에서는 부동항이라고, 러시아가 부동항을 위해서 남진을 했다는 것을 부인하는 러시아 학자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은도 제가 여기서 주장하고자 하는 것은 러시아의 그 부동항 신화가 진실이냐 아니냐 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국제정치 전개에 있어서 절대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한국의 대서양 개항을 촉진시켰다는 황진원의 조선 책략으로부터 비롯해가지고 동아시아 북경과 도쿄에 있어서 거주하던 서양 외교관들, 특히 영국, 프랑스 이런 외교관들은 러시아의 부동항 신화라고 하는 것을 계속 제기함으로써 반러시아 연대를, coalition을 만드는데 주력했던 것이 분명한 그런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는 러시아의 동아시아 한국 정책에서 나타나는 어떤 특이점을 제가 몇 가지 지정했습니다. 첫째가 우리가 국제정치에서 흔히 나타나는 ideal Ideal 이상과 capability 능력 간의 그런 괴리입니다. 아시다시피 동아시아는 극동 러시아는 인구도 희박하고 자원도 부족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스크바나 생피터스버그에 있는 러시아 정책 결정자들, 특히 그 황제든지 짜르 이런 양반들의 결심에 따라서 때로는 이거 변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정책이 이상하게 급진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이름으로써 자기들의 정책 의지와 이런 능력 간의 괴리가 보이는데 그것이 최종적인 파탄을 만든 것이 러일 전쟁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 하나 구 아관 파천 시기 한반도에 있어서의 국제관계, 그리고 특히 이제 러시아와의 관계를 말하려고 합니다. 이 시기 중국이 일본에게 패배하자 중국에서 반일본적인 분위기가 팽배하게 되고 이것을 기화로 해서 러시아와 중국 간의 관계가 아주 밀접해집니다. 이것은 마치 2차 대전 이후 일본과 미국을 상대로 한 러시아와 중국의 밀월 관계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것도 단기간으로만 지속되는 거죠. 이 기간 동안 러시아는 중국을 상대로 해서 세 가지 중요한 이권을 얻는데 그 중에 하나가 동반도 철도 건설, 여순항 조차이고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중국 러시아 간의 방위동맹입니다. 이 방위동맹이 중국과 러시아 영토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라 한반도를 이 조약의 적용 범위에 포함시킵니다. 이로써 한반도는 러시아 극동 방위 체제에 있어서 불변적인 요소로 남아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2차 대전 이후 러시아가 주장한 과거의 러시아의 그 권익이다, legitimate right다, 우리의 정당한 권익이다 해가지고 러시아가 만주와 한반도로 다시금 롤백하는 배경이 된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또 이 같은 러시아의 극동 지역에 있어서의 어떤 그 팽창이 역내 세력들의 그 반발을 일으키고 역내 지역 세력들의 반발을 일으키고 특히 일본이 여기에 앞장서고 영국이 지원해서 영국과 일본 간의 1902년 영일 동맹으로 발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시기 아관파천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란 무엇일까, 혹은 의미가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촉발시킨 것은 바로 을미사변입니다. 아까 앞에 연사들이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만은도 명성황후의 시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민족에게는 지울 수 없는 그런 상처를 남긴 겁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도 이 명성황후의 시해 사건을 국제적으로 알린 인물이 러시아 건축가라는 거 아시죠? 사바타인이라고 하는 분. 그와 함께 경복궁에 있던 미국인 퇴역 장군 제너럴 다이라고 하는 분하고 이 두 양반이 한국 사람들이 아무리, 아무리 말해도 일본이 거짓말이라고 해버리면 국제사회에서 믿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 두 분이 각국 정부의 보고서를 내므로써 이 을미사변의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국제적으로 알려지게 된 겁니다. 특히 사바타인의 보고서는 영국 외교 문서에 있어서 그대로 번역돼서 전편이 다 남아 있습니다. 이게. 자, 러시아 공관이 어디 있는 것은 과거 러시아 공관이 어디 있었다는 것은 잘 아실 겁니다. 이화여고 그 후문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가면은 왼쪽 으로 쭉 올라가면은 약간 가파른 길을 거쳐서 지금은 전망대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서보면은 그 당시 러시아의 위상을 알 수 있어요. 밑으로는 미국 대사관, 지금 하비브 하우스로 되어 있는 미국 대사관저, 그리고 이제 영국 공관, 그때는 전부 다 지금 우리가 쉽게 대사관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때는 legation입니다. 전부 다 공사관입니다. 혹은 그 이전에는 Consulate General, 총영사관이었습니다. 이들이 밑으로 보이고, 덕수궁, 조선 황제가 있었던 덕수궁도 이제 밑으로 보이고, 고개를 북으로 돌려보면은 서대문이 보이고 경복궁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 기록을 보면은 청일전쟁 이후 서대문을 통해서 북으로 도망가는 청국군과 이를 쫓아가는 일본군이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상상해 보건대 그때 러시아 공관에 근무하던 분들의 생각이 어땠을까? 이제는 중국은 한반도에서 빠진다. 우리가 들어가야 할 차례가 아닌가, 이런 상상을 하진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고종은 여기에 있으면서 경복궁을 바라보면서 어떤 구상을 했을까? 대한제국 구상을 했겠습니까? 아니면은 신변의 안전만을 위해서 노심초사하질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아관파천이 한국 근대사에 나타나는 유니크한 사건이라고들 말합니다. 유니크라는 말은 유일하고 한 번뿐이라고 하는데 이 결코 일회성 에피소드라고는만 할 수는 없는 겁니다. 한러관계라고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은 아관파천은 1880년대 중반 중국이 속방조항을 내세워가지고 조선 정부를 억압했을 때 조선과 러시아 간에 맺어진 혹은 맺어졌다고 우리가 믿는 세 차례의 소위 한러 밀약설, 그 연장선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과거 중국, 일본과의 관계만 있었던 전통적인 관계에서 벗어나서 이제 서양 열강과 관계를 맺게 되었다. 어느 한쪽으로부터 부당한 압박을 받으면은 우리는 다른 조력자를 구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이거는 동일한 선상에 놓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겁니다. 북한이 1960년대 중국 소련 사이에서 줄타기를 즐겼던 시기도 이와 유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측면에서는 그런데 강대국들 간의 타협이 이루어지면은 한반도는 이들의 협상 테이블의 하나의 칩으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아관파천으로 조선의 군주가 러시아 공간에 머무는 동안 러시아와 일본 양국은 세계의 협정으로 한반도를 요리했습니다. 러일전쟁 후 한국이 일본의 보호국으로 전락한 운명, 그리고 1907년과 1910년 러시아와 일본 간에 걸친 두 차례의 협정, 이 이후 이루어지는 것이 일본의 한국 병탐입니다. 그리고 2차 대전 말 한반도의 분열도 동일한 시각에서 평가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의 국가 운명이 외세에 의해서 결정될 가능성이 상존한다는 말입니다. 물론